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난이다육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화려하게 예쁜 우리 금들이 우리 구독자분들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난이다육의 음, 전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음, 종류가 좀 다양합니다. 지금 보시는 묵은둥이 그진 십 년, 이십 년 된 것도 있고요. 아주 아주 묵었습니다. 어, 묵은둥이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금들, 아주 음, 예쁜 금들은 조금 이따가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면 난이다육, 제가 그러면 주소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난이다육, 음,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해 있고요. 처인구 원삼면 원앙로 사백오십오 번길 팔십이 다시 팔 번지고요. 될 수 있으면 온라인으로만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오사칠육에 공팔사칠로 음, 지금 보시는 요런 우리, 어, 식물들 전화번호로 어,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잘 묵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로잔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아주, 어, 지금 보시는 것은 몽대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식물은, 음, 뽑아서 가고요. 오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음, 오만 원 이상이니까 택배비는 없습니다. 자, 로잔니 아주 잘 묵었습니다. 정말 예쁘게 잘 묵었지요. 어, 군생은 분리될 수 있고요. 포장 중에요. 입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 어, 감안해 주시고요. 이런 부분은 하엽으로 들어가니까 민감하신 분 패스해 주시고요. 로잔니 아주 예쁘게 묵었습니다. 로잔니 금액은 이만 원이고요. 제가 그러면 여기는 묵은둥이니까 그렇죠. 얼굴은, 음, 잘 묵었죠. 사이즈는 얼굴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너무도 예쁜, 어, 로잔이고요. 자, 슈퍼 미니마 가는데 슈퍼 미니마 진짜 예쁘게 한몸 군생으로 잘 묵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얼른 찜 하셔야 되겠죠. 한몸 군생입니다. 삼만 원. 엄청 가격 착하죠. 요런 아이들은 삼만 원이면 거듭니다. 얼른 찜들 하세요. 포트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진짜 얼굴 이쁘죠. 자, 슈퍼 미니마 하나 있고요. 여기 있으면 또 있습니다. 자, 두 개. 슈퍼 미니는 같은 스타일은 아니고요. 조금 차이가 나죠. 요 슈퍼 미니마도 음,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먼저 입금하시는 분 두 분만 먼저 모실게요. 이 삼만 원이면 완전, 완전 득템이죠. 그쵸? 그리고 이만 오천 원에 슈퍼 미니마 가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은 세 개 요렇게 해서 착가닥 하시면 됩니다. 야, 슈퍼 미니마 금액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군생이기 때문에 그쵸? 지금 잘 보세요. 어, 슈퍼 미니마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어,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이렇게 세, 세 개가 있고요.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잎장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포, 어, 포장 중에 군생이니까 분리될 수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슈퍼 미니마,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삼만 원에 네, 슈퍼 미니마랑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에 슈퍼 미니마 보시면 되고요. 자, 일본 미니마 가겠습니다. 일본 미니마는 금액은 이십만 원이고요. 일본 미니마는 금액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일본 미니마 어, 목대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오래됐는지 다 한 몸 군생이고요. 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금액은 이십만 원. 제가 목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굳이 제가 안 뜯어도 되겠죠? 보, 보시는 대로 이렇게 군생은 분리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될 수 있으면은 포장 잘해서 보내드릴게요. 음, 날씨에 따라서 택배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일본 미니마 금액은 이십만 원이었고요. 음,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쭉쭉쭉쭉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어, 야생 콜로라타. 아주 아주 묵었죠. 너무도 예쁘게 잘 묵었습니다. 야생 콜로라타 사이즈는 음, 그중 십 센티미터인데요. 사이즈를 보시지 마시고 묵, 얼마큼 잘 묵었나를 보세요. 금액은 이만 오천 원. 너무도 예쁘게 잘 묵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두 개가 있고요. 요 먼저 입금하실 분이 요 야생 콜로라타를 선택하실 수 있겠죠. 너무도 예쁘게 잘 묵었습니다. 음, 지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사진으로 캡처하셔가지고 주문 주셔도 되고요. 로제 가겠습니다. 일 세대 창들이죠. 로제. 이 아이도 정말 잘 묵었고요. 음, 지금 보시면은 제가 조금 전에도 이렇게 보여드렸지만은 여기는 금을 전문적으로 키우는 농장이다 보니까 뽀글이라든지 뽀글이에서 이렇게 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로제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진짜 착하죠. 잘 묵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을 못 먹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합니다. 어, 저면 관수를 한번 해주면은 완전히 정말 크, 커지겠죠. 진짜 예쁜 우리 식물들. 아, 이 아이는 또 뭘까요? 너무도 예쁩니다. 철화가. 철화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분리될까봐 어, 조금 이제 판매하는 걸 조금 음, 멈칫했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찜하셔가지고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마리아인데 마리아 다섯 개 한정으로 갑니다. 마리아 다섯 개 한정인데 이렇게 해서 보시면 다 찰카닥 하시, 하시고요. 모델에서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금액도 이만 원에 찰카닥 하시고, 왜 제가 이렇게 찰카닥 하시냐고 말씀드리면 위에서 한번 보자고요. 마리아 다 지금 금들을 음, 머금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겁기 때문이죠. 육에서 칠 센티미터 완전히 짱짱합니다. 제가 최고 작은 사이즈를 보여드렸고요. 앞쪽 라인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예쁘게 묵었는데 음, 금들은 다 이렇게 해서 다 머금고는 있습니다. 금줄은 한 번 더 적심을 하시면 되고요. 적심을 하시면 금 놓을 확률이 많지요. 어, 마리아 정말 착한 금액에 우리 구독자분들, 그것도 묵은둥이에다가 음, 금유전자에서 만들어낸 우리 마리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마리아 다섯 개가 한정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는 마리아 요 아이도 음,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제가 재볼게요. 사이즈는 그냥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 정말 잘 묵었지요. 자, 금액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금액은 한 번 더 가고요. 음, 금액은 마, 만 원이고요. 요런 아이들 못 하시면은 아니 되죠, 그쵸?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요는 이만 원에 금줄 다 있습니다. 상세하게 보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찜하세요. 이런 아이들, 음, 그냥 이 뭐, 뭐 큰 사이즈에 있는 식물들도 금액이 요것보다 음, 더 금액이 착하지 않는데, 지금 보시는 우리 금, 금들 다 머금고 있는 우리 다육식물들, 어, 철화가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철화도 우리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요. 방문 고객들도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마리아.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오만 원에 진짜 묵었죠. 정말 잘 묵었습니다. 얼굴이 몇 개인지는 모르겠네요. 정말 따글따글하게 묵었는데 세상에 금액이 오만 원이랍니다. 요런 아이들 사이즈, 뭐 사이즈가 중요하겠습니까? 이렇게 달달달달 정말 햇빛에 잘 달궈졌습니다. 금을 키우는 농장이지만 한쪽 이렇게 목퉁이에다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음, 군생이니까 분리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기 때문에 심어서 놓고 하엽 정리라든지 하세요. 음, 보시는 것처럼 금들 잘 들어가 있지요. 지금 보시는 것도 마리아인데, 어, 사진을 보고 착하다 해서 주세요. 요 마리아도 보시면, 어, 지금 보시는 요 마리아는 몇 개가 있는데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요 마리아 금액 이만 오천 원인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그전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보시는 것처럼, 어, 금들이 이렇게 보이시죠? 금들이 이만, 어, 금들이 요렇게 잘 늘었는데 금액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자, 이만 오천 원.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이만 오천 원이고요. 금들 한번 보시고 금 정말 잘 들었죠? 이런 아이들 금, 금액이 이만 오천 원이면 우리 구독자분들 놓치지 마세요. 어, 지금, 어, 마리아들, 음, 물기 많은 마리아들도 그쵸? 금액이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지금 금이 들어있는 우리, 어, 마리아가 금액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프랭크요. 정말 잘 묵었죠. 너무도 예쁘게 잘 묵었습니다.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음, 일 세대 창들, 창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도 예쁘게 묵었는 우리 프랭크입니다. 아, 진짜 예쁩니다. 받아보시면 진짜 너무도 예뻐요. 자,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인데 요 단을 한번 보세요. 높이도 한번 보시고 진짜 예뻐요.
자, 프랭크. 아우, 진짜 색감 이쁘죠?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 이런 아이들은 최하가 오만 원대 나가죠. 보시고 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 어, 묵은둥이들 아주 지금 그지 십 년 정도 키웠던 우리 다육식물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아맥스토로인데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사만 원인데 이 아이들 보시면 금기는 약간씩은 있습니다. 뒤쪽에서 보시면 금줄이 있는 거 있죠. 안쪽에서 한번 보시고요. 진짜 색감 이쁘죠. 요렇게 잘 묵었습니다. 또 금줄 있는 거 보이시죠? 요런 아이들 먼저 보시는 분이 임자입니다. 금액도 착합니다. 금액 사만 원. 사만 원이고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그저 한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데 요런 아이들 먼저 얼른 보시는 분 찜 하세요. 어, 생얼도 아니고 바로 금들이 있습니다. 제가 천천히 해서 한번 비춰봐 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걸로 찜 하셔가지고 난이 다육에다 주문 주시면 되고요. 아, 지금 보시는 것은 락테일인데 락테일 금액이 오만 원입니다. 아, 진짜 이쁘죠. 오늘은, 오늘은 그냥 지갑을 비운다고 생각하시고 어, 주문 주세요. 요런 라테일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가 세상에나 금액이 오만 원이랍니다. 오만 원. 와, 너무 이쁘죠? 요런 아이들. 아, 진짜 제가 이 아이들 다 가져가고 싶지만 제 키핑장이 한도가 있으니까요. 사이즈 보세요. 지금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그것도 금액이 이렇게 군생인데 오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 얼른들 찜들 하시고요. 정말 이쁘죠. 요런 아이들 하나하나 제가 비춰봐 드릴 테니까, 음, 지금 요 철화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이게, 음, 너무 오래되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분리될까봐 내지는 못한다고 그러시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프랭크 라이올레트랍니다. 라이올레트. 요런 아이들 옛날 일 세대 창이다 보니까 잘 없죠. 그쵸? 안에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금줄은 조금씩 다 있고요. 진짜 묵은둥입니다. 너무도 색감이 이쁘죠. 요렇게 세상에 색감이 이쁜데 금액도 착합니다. 금액은 이만 오천 원. 음. 왜 이렇게 착하게 해서 금을 내냐면은 여기는 나, 어, 뭘 키우는 농장이냐면 금들을 키우는 농장이라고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어, 우리 구독자분들, 음, 착한 금액에 한번 품어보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 음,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있어 보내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마리아 철화입니다. 마리아인데 금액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지금 요런 스타일의, 음, 지금 생얼도 이렇게 해서 비쳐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철화도 있습니다. 철화 다 일 세대고요. 금, 금들은 다 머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금 전에도 언급해 드렸죠. 음, 여기는 금을 키우는 농장이기 때문에 금뽀글에서 선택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고요. 요런 마리아들 같은 경우에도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마리아 금액은 사만 오천 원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진짜 묵은둥이들 예쁜 아이들 많지요.
또 이 아이도 있네요. 자, 마리아는 이 아이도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만 오천 원에 마리아. 아, 진짜 빛감 한번 보세요. 너무도 예술적이죠. 이게 묵은둥이만의 어, 매력이랍니다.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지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마리아 너무 예쁘죠. 요 스타일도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요 스타일은 비스트입니다. 비스트 자이언트. 어, 이 아이도 마리아입니다. 자, 마리아 이 아이도 금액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삼두, 사두 군생입니다. 정말 너무 이쁘지요. 음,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뭐 마리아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은 완전 묵은둥이죠. 그렇죠? 완전 묵은둥이. 왼쪽도, 음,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착하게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쪽 라인도 있고요. 자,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비스트 자이언트인데 금액이 삼만 원이랍니다. 삼만 원이면 이런 아이들도 놓치지 마세요. 뭐 두 개, 세 개씩 있는 것이 아니고 딸랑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요 부분에 보시면 요렇게 요, 요거 있습니다. 요건 끌어내시면 되고요. 진짜 잘 묵었지요. 다 일 세대 창들이다 보니까, 어, 우리가 뭐 이렇게 실생이라든지 해서 했는 것도 아니고 일 세대에 있어, 일 세대. 그대로 해서 굳혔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어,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또 강하지요. 지금 보시는 것은 비스트 자이언트죠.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그리고 예쁜 아이들 지금 보시면 되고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아, 마리아. 금액은 오천 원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기 때문에 다, 어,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제가 그럼 위에서 착하다 할 수 있게끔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의 마리아입니다. 일 번의 마리아. 어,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일 번 마리아. 그리고, 어, 옆으로 쭉 가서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살짝 앉겠습니다. 바닥인데요. 요런 아이들 마리아 지금 보시면은 금들이 다 있습니다. 요런, 요런 자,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아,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자연분수 요 스타일도 있고요. 제가 화면을 크게 확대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무조건 하셔야 되죠. 예, 이런 아이들은, 어, 오천 원이라고 해서 하나 딸랑 하시면 안 되죠. 이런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네 개씩은 하세요. 그래봤자 이만 원입니다. 그것도 금, 음, 다 보면 금들 다 중투식으로 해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제가 스타일은 다, 어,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이 아이는 작지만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니까 작, 작지만 금은 잘 들어와 있지요. 어, 사이즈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됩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런 철화 같은 경우에도 금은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 아이들은 그냥 무조건 구독자분들한테, 어, 창을 좀 키우고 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음, 기본적으로 그냥 한 네 개 정도는 했으면 좋겠어요. 이 아이도 그냥 마리아입니다. 요렇게 묵은둥이를 원하시면 묵은둥이도 갈 수 있고요. 요런 스타일도 있죠.
이 아이들은 제 하가, 어, 제가, 제가 가져가서 판매를 해도 금액은 제, 제 하가 만 원이 넘겠죠. 음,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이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금액이 오천 원이랍니다. 금액이 오천 원. 지금 보시는 것은 일 번, 일 번 마리아. 일 번 마리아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다 금들은 다 들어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환하게 들어가 있지요. 여기는 금농장이에요. 금농장에서 뽀글이를 키워, 키웠기 때문에 이 아이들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자, 일 번의 마리아로 해서 보여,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쭉쭉쭉 갈게요. 음, 지금 여기는 바닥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찜하시면 됩니다. 아, 이 아이는 또 뭔데 이렇게 백금이, 백금이 나와 있을까요? 구독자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 하세요. 제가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이 아이들도 철하네요. 그쵸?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까지 잘 건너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번의 마리아인데요. 지금 요 보시는 이 마리아도 금액은 오천 원입니다. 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위에서 이 번, 음, 제가 눌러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번 찰카닥 하시고요. 다들 보시면 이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니까 금들 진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말씀드렸죠. 금들은 어, 묵었을 때도 물드는 게 색감이 틀립니다. 이런 스타일의 또 마리아도 있고요. 붉은색 계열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금들이 어떻게 들었는 걸 한번 보세요. 난이다육 어, 액땜 프린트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천 원. 정말 착하죠. 자, 지금 보시는 것도 어, 마리아 금액은 오천 원입니다. 제가 눕혀서 보여드릴게요. 자, 금액 오천 원. 완전 보시면 다 지금 금 뽀글이에서 다 어, 발치를 했기 때문에요. 다들 어, 이렇게 작아도 그렇죠. 작아도 금들은 다 좋습니다. 아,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어, 철화를 좋아하시면 철화를 또 보내드립니다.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세상에 오천 원, 오천 원의 금. 저도 영상을 많이 담았지만 이렇게 오천 원의 금 먼저 주문 주세요. 요런 아이들 하나 하시는 분은 그렇죠? 저라면 몇 개씩 합니다. 그러면 금을 제가 지나가다가 다시 한번 들었는데요. 음, 마리아 금 오천 원인데 어떻게 들었나 한번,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오천 원이랍니다. 말이 되세요?
그것도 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런 아이들은 좀 더 키우셔가지고, 자, 금이 조금 없다는 식물들이래요. 음, 적심을 한번 하세요. 요 지금 보시는 것은 그냥 일본, 그냥 마리아입니다. 요런 아이들 지금 오천 원대에 제가 마리아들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은, 어, 서너 개씩 하셔야 됩니다. 세상에나 이렇게 금 잘 들었는데 요런 아이들 가져가셔가지고 저 받으시면은 적심 꼭 하시고요. 오늘은 영상을 담는데요. 참 전화들이 되게 많이 옵니다. 지금 보시는 요 이런, 음, 금들 발림 잘 되어 있는 요런 식물들이 있죠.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오천 원에 있는, 어, 포트에다가 심었을 뿐입니다. 한 번씩 보시고요. 제가 영상을 다 담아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렇죠. 다 담아 드리지는 못하지만은 한번 보시고, 음, 캡처하셔가지고 문의 주셔도 되고요. 자, 중투 칠만 원 갑니다. 칠만 원인데 지금 보시면은 중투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중투 보시면 금액도 너무 착하죠. 음, 중투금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 부분에, 어, 흰색 백줄 가 있지요. 줄 짝짝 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중투금을 위에서 요렇게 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어, 차라든지 이두분생이든지 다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어, 금이 잘 발현되는 식물도 있고요. 어, 난이 다육에서 아무래도 좋고 금이 많이 발현된 식물을 먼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지요. 요런 아이들 중투 금액이, 어, 몇십만씩 하죠. 여기는 금을 키우는 농장입니다. 금을 키우시고, 음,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착한 금액에 드리는 거고요. 음, 요런 중투금, 요 이중분생도 보시면 정말 금이 잘 들었지요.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가 다 넘쳐납니다. 지금 요 지금 보시는 마리아 같은 중투금도 지금 사이즈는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지금 보시는 거는 그냥 십이 센티미터에 가깝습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가깝기 때문에요. 요런 지금 보시면 왜 가운데 부분 보면은 흰색 백줄 정말 잘 가 있지요. 사이즈는 작지만 그쵸? 작아도 금들은 다 잘 발현되어 있고요. 가져가셔가지고 꼭 뭘 해야 되냐? 적심을 해야 되겠지요. 적심은 꼭 하시고요. 먼저 입금 순위에 따라서 난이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로, 음, 금이 잘 발현되는 식물들로 해서 해드릴 겁니다. 진짜 이런 아이들 놓치지 마세요. 시중가 금액이 뒤에 금액이 앞, 앞자리가 바뀝니다. 그것도 두 자리씩이나요. 자, 지금 제가 위쪽에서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간주금이네요. 그렇죠? 간주금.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음, 구독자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찜하시면 되고요.
음, 보시면 이 아이들도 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뽀글이들, 뽀글이들 내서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마음에 드시는 거는 어, 난이 다육에다가 문의 주시면 되고요. 내가 필요한 다육 식물들 있죠. 필요한 식물들도 난이 다육에다가 전화 주셔가지고 어, 찾는 식물들 문의 주시면 됩니다. 아, 이 아이는 천대전송 금이네요. 그렇죠? 천대전송 금도 있고요. 진짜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만 어, 지금은 이제 판매하고요. 지금 요 뽀글이 말고요. 옆으로 살짝 옮겼어. 이런 아이들 한번 보세요. 어, 진짜 이쁘죠? 이런 아이들 진짜 이 꼬지로, 이 꼬지가, 이 꼬지에서 정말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옵니다. 진짜 너무 이쁘죠? 자, 이런 애들 한번 보시고 진짜 이쁘죠? 이 아이는 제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또 영상 담을 게 많으니까 앞으로 쭉쭉쭉쭉쭉쭉 할게요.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캡처 하셔가지고 어, 난이다육에 문의주세요. 지금 어, 이게 고객들이 오셨기 때문에 고객님 목소리가 음, 중간중간에 들어갑니다. 그거는 어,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와, 진짜 이런 아이들 환상이죠. 치와와. 치와와고 이 아이는 몰로금 같죠. 치와와 몰로금. 와, 진짜 멋집니다. 중간중간에 어, 금액이 어, 적혀 있는데요. 보시고 그러면 앞쪽으로 당겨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추천하는 거 있습니다. 자, 마리아 뽀글인데요. 금액은 사십만 원입니다. 마리아 뽀글이들 어떻게 금들은지 한번 보세요. 자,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제가 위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해서 한번 보시고요. 어, 랜덤으로 해서 가는데 마리아 뽀글이가 사십만 원인데 음, 뽀글이라고 해서 같은 뽀글이는 아니죠. 지금 보, 보시는 뽀글이들 다들 금들이 잘 물고 있습니다. 뽀글뽀글하게 이렇게 금들 잘, 잘 물고 있는 요런 아이들. 지금 보시는 뽀글이 이 아이도 금액은 사십만 원이고요. 자, 지금 보시고 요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자, 지금 보시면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금액은 사십만 원. 조금 더 키워가지고, 그죠? 조금 더 키워가지고 팔면 마리아 금액 요렇게 어, 복륜으로 잘 들어가는 거 하나만 해도 돈이 몇십만 원씩 나가죠. 지금 보시는 요런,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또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요런 스타일. 자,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앞쪽으로 제가 또 가겠습니다. 마리아 뽀글이 금액이 사십만 원입니다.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이런 스타일. 금도 정말 발현 잘 되어 있지요. 금액이 사만, 사십만 원입니다. 이런 스타일. 와, 진짜 이 아이는 사십만 원이면, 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 먼저 보시고 캡처 하셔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랜덤으로 해서 간 조건으로 해서 갑니다. 이 아이도 보세요. 조금 키웠어요. 정말 복륜 잘 들어가 있죠. 요런 스타일. 지금 요런 스타일. 지금 보시면 요런 스타일도 그렇습니다. 사십만 원. 와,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대박이죠. 제가 앞쪽을 또 쭉쭉쭉쭉 당겨 갈게요. 자, 지금 한번 보시고, 이제 요런 아이들은 이제 또 뽀글이 진짜 예쁘죠. 와, 이 아이는 진짜 한상이네요. 그쵸? 음, 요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또 저쪽에도 한번 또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요렇게 해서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왜냐면 금을 키우는 농장이다 보니까 제가 말, 제 말과 함께 같이 들어갈게요. 중간중간에 지금 영상을 담을 곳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치와와 그런, 음, 마리아들, 저도 이게 이렇게 금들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어, 영상에서 보셨는 거 캡처하셔가지고 말씀 주셔도 됩니다. 자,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또 다 금 뽀글이에서 놨던 식물들이고요. 중간중간에 있다 보니까 저도 어디에 뭐가 있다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어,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손님이 지금 오셔가지고, 야, 이 뭐예요? 오, 진품이랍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어, 금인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한번 보시고, 음, 소인기 복륜도 있습니다. 진짜 예쁜 아이들 많지요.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왜냐면 그 손님 목소리가 너무 자꾸 크게 들려가지고 제 목소리보다 크네요. 이 아이는 화려한 영국 금 같아요. 그죠? 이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같고요. 아이는 메비나 금이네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난이 다육이고요. 좀, 어, 금을 전문적으로 키우는 곳인데, 음, 우리 구독자분들, 음, 착한 금액에, 어, 품어보시라고 오늘은, 음, 난이 다육에서, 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